우리가 흔히 이제 뭐 동양의 고전 그러면 논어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말로 어 예를 들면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어떤 하나의 바탕으로서 그 논어 얘기를 한번 끄집어내 보면은, 아, 예를 들면은 공자는 이제 군자하고 이 소인을 구분해 가지고, 아, 군자는 이, 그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그 구절인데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불화라 뭐 이런 이제 구절이 나오고, 또 하나는 이제 보면은 군자는 주의불비하고 소인은 불준이라, 이게 이제 구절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군자와 소인을 공자가 이제 이렇게 대비시켰을 때 대표적인 그 이 하나의 구절인데, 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거 얘기를 합니다. 이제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라. 그 다음에 군자는 주의불비하고 소인은 비불주라. 그럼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 이걸 새겨야 되잖아요. 결국 우리가 우리말로 풀어야 되는 거예요. 한국말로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럼 군자는 그러니까 전혀 풀지 않으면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 소인은 동이불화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근데 그때 얘기했을 때는 이, 이 화자를 우리말로 뭐라 하는지 아는 사람한테는 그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문 잘하는 사람들끼리는 아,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라, 이렇게 뭐 얘기하면 통하죠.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이 알아먹는 거는 이게 이제 화가 이게 무슨 화입니까? 우리가 화, 조화를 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조화가 또 뭐예요? 이 조자는 뭐예요? 조화로울 조, 조화로울 화가 돼버려요. 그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꽉 막히는 겁니다. 조화란 말 같으면 이제 떠올라요. 아, 이것과 저것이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된 게 조화로운 거죠. 그러게 그 정도 같으면은 누구나 뭐, 아, 뭐 좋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어렴풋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이제 그 잘 아시는 분 중에 그 김용옥 선생, 도올 김용옥 선생, 그분한테 와가지고도 이걸 다 풀라 그러면 아, 군자는 조화롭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내가 예상컨대 김용옥 선생한테도 이 조자하고 이게 뭐냐 그러면은 그분은 얘기는 할 거예요. 아, 뭐 천자문을 제대로 배웠다면은 천자문 이게 나오죠. 어, 고를조, 화도 뭐라 나오느냐? 고를화 이렇게 나와요. 한석봉 천자문 이렇게 나오죠. 이 조자, 화자가 다 나오니까. 음. 저는 이제 일곱 살 때 아버님한테 천자문을 배웠는데 뜻도 모르고 막 고를화, 고를조 이렇게 뭐 외운 거죠. 그럼 이 고르다는 것을 모르면은 이걸 제대로 풀 수가 없어요, 우리가. 고르다. 그 다음에 이제 동. 이건 이제 동은 알겠지? 이건 뭐예요? 우리가 뭐라고 그래? 동? 어, 같을 동. 음. 그럼 같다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다는 건 알아. 이거는 뭐냐면은 음, 초등학교 이, 삼 학년만 돼도 같다는 거 알죠. 초등학교 이, 삼 학년 이전에도 야, 같은 게 뭐야? 그러면 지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그 뭐 지금 이거 보니까 이것과 이거는 같네요. 뭐 이런 거 다 떠오른다면 또 이것과 이것도 같아요. 이것과 이거 같은데 또 다른 게 있어요. 이거는 뭐가 달래? 요, 요게 위에 뚜껑 색깔이 다른 거예요. 같으면서 다른 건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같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 같다가 뭐냐 우리 말에서. 음. 그럼 예를 들면 또 이제 내가 이제 김용옥 선생 불러다가 아, 선생님 같다가 뭡니까? 그럼 같은 거 같은 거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같은 거는 같은 거다. 그러면 초등학생도 아는 거, 내가 같은 건 같은 거는 초등학생도 알아. 유치원생도 알죠. 근데 예를 들면은 대단한 인문학자라는 사람이 같은 게 같은 거다 이렇게 하면은 그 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학문을 하는 게 대충 이런 식으로 학문을 해요. 유치원생도 알고 있는 거를 뭐 인문학자들도 내가 그 정도 아는 걸 가지고 막 복잡하게 얘기한단 말이죠.
같다라는 것은 이건 서양 철학, 뭐 동양 철학, 서양, 서양 철학 이걸 가릴 것도 없네. 서양 철학에서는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게 동일성 개념이에요. 예를 들면은 일 더하기 이는 삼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이거는 일 더하기 일이라는 거예요. 이놈은 이건데 이거와 이거와 이거 같으니까 이게 세 개가 된다는 거예요. 이라는 것은 요게 일과 같은 놈이 두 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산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거, 이거 똑같은 놈이니까 그러니까 삼이 된다. 그래서 삼은 뭐냐? 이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정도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럼 같다가 뭘까요? 그러면 이제 뭐냐 하면은 이거는 서양말 가지고도 안 되고 중국말 가지고도 안 되고 이 동자 가지고 이게 같은 게 뭐냐? 여기 나오질 않아요, 뜻이. 그러니까 한국말에서 같다가 뭐냐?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이제 같다가 뭐냐를 제대로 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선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같다가 뭘까요? 이거는 뭐에 바탕을 두고 있는 말이냐면은 같다. 음, 같다. 이제 저 꺼버리죠, 뭐 우리.
예, 껐습니다. 지금 끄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예. 음, 같다.
가지다.
어, 가지다, 같다. 가지다하고 또 같다가 달라. 나는 지금 콩팥을 갖고 있지, 가지고 있지 않아요.
네.
이거는 지금 내가 갖고 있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으면서 갖고 있는 건데, 콩팥은 내가 가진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이렇게 뭔가를 좀 간수한다. 내가 그걸 가지려고 뭔가 이렇게 할 때 가지다 그러죠. 갓이다 이게. 요 이라는 것은 뭐뭐가 되게 하다. 요 갓이 되게 하는 게 가지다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는 것을 야 이거 내가 이걸 잡고 왔으니까 나는 이제 갓의 상태가 된 거죠. 그럼 내가 이걸 버려버리면 나는 지금 이거는 가지고 있지 않은 거죠. 음. 이걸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나는 이걸 갓의 상태가 됐다. 가진 거다. 어? 이거는 가지고 아는 거다. 근데 내 콩팥은 지금 내가 마음대로 이거 뭐 가지고 안 가지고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날 때 본래 가지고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코 이건 내가 본래 갖고 있는 거예요. 손도 내가 본래 갖고 있는 거. 내가 이거 가지고 싶지 않다고 이거 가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내가 같도록, 이는 뭐, 뭐, 뭐 하게다. 요 이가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예를 들면은 뭐 하나 물고기가 살아 있어. 그러니까 그 물고기를 내가, 그러니까 물고기를 가만히 예를 들면 바깥에 내놓으면 죽잖아요. 물에 넣으면 살아요. 그럼 내가 물고기 죽이려면 어떻게 합니까? 물고기 바깥에 내놓으면 돼. 그게 뭐냐면 죽이다. 죽게 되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죽이다. 죽게 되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말에서 이게 이라는 거죠. 살, 살아. 근데 내가 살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살리다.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같다와 가지도 다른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핵심은 같다는 거예요. 같은 것은 뭐냐? 이것이 갖고 있는 것을 이것 또한 갖고 있으면 그게 같은 거예요. 대표님, 그렇죠? 이것이 가지고 있는 것을 이것이 다 가지고 있을 때 그걸 우리는 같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다는 이쪽과 저쪽이 가진 것이 내나 그 이것이 가진 것을 저것이 다 가졌을 때 우리가 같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것과 이것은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해요. 왜? 뭐 모양새라든지 이런 거는 다 같은데 요거는 또 이것이 가진 것을 이것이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과 이것은 뚜껑은 색깔이 다르다. 뚜껑의 모양새는 같은데 빛깔이 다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한국말에서 같다라는 말은 같다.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비교하는 거예요. 이게 같으냐 저거냐. 이놈이 가지고 있는 것을 이게 다 가지고 있으면은 같은 거고 안 가지고 있으면 다른 거죠. 음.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고르다가 뭘까요? 고르다. 음, 골고루 하다. 골고루 하다. 뭔가가 예를 들면은 땅을 고르면 팽팽해지잖아요. 음, 이렇게 골이 있죠, 골. 그런 걸 이제 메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골고루 되는 거죠. 고르다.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고루한다는 것은 하나가 이렇게 톡 튀어나오면 안 돼. 예를 들면 음악에 있어서 가장 강조하는 게 조화예요. 조음. 음악의 오케스트라가 연주될 때는 서로가 다 어울려야 돼요. 근데 하나가 삑사리가 나가지고 하나가 막 팍 이렇게 되면 이게 음악이 오케스트라가 제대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소리가. 그러니까 이제 군자는 고르게 하되 같게 하지 않는다. 고르게 하되 같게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군자가 백성을 다스릴 때 백성들의 그 낱낱의 백성들의 처지가 다르고 그들이 필요한 것이 다르고 그들이 예를 들면 할 수 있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골고루 하는 게 화예요. 동은 뭐냐면은 뭐 백성들 있으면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이 하는 거라. 그게 동에 같게 하는 거. 그러니까 군자는 뭐냐면은 흉년이 들어가지고 뭐 사람들에게 쌀을 나누어 준다. 나라에서 쌀을 나누어 줄 때, 아, 모든 사람에게 막 한 사람당 그만 어, 쌀 열 대씩 줘라. 이게 같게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자, 집집마다 쌀이 예를 들면은 뭐 없는 사람, 있는 사람, 또 적은 사람, 어? 뭐 많은 사람, 또 식구가 많은 사람, 적은 사람, 뭐 애냐, 어른이냐, 그런 것을 살펴가지고 같게 하는 게 고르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군자는 뭐냐 하면은 고르게 하되 같게 하지 않는다. 같게 하면 제일 책임 면하기가 쉬워요. 아이, 너, 나 뭐 사람들 한 집에 뭐 이렇게 뭐 딱 몇 킬로씩 다 나눠줬다는 거예요. 음. 근데 고르게 한다는 것은 되게 어렵죠. 사람들마다 생각이 달라가지고 막 와서 따질 수도 있고, 야, 저 사람은 왜 많이 주고 우리는 적게 주냐, 뭐 하냐, 뭐 하냐, 온갖 소리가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군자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왜? 그 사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것에 맞추어서 그들이 나름대로 함께 할 수 있도록 고루하는 거. 그런데 이제 소인은 뭐냐? 같게 하는 거예요. 야, 뭐 그거 같게 해줘라. 응. 그리고 불화, 고르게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군자는 그러니까 고르게 하되 같게 하지 않고 같게 하되 고르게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푸는 거죠. 그걸 풀기 위해서는 고르다와 같다가 뭔지를 우리가 또렷이 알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같다와 같다와 가지다. 그 다음에 가지도록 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가지도록 하는 것은 갖추다. 갖추다. 예. 가지도록 하는 게 뭐, 등산 가려면 뭐 챙겨가지고 갖추어야 돼. 그거 마찬가지죠. 갖추어야 우리가 이제 그걸 가질 수가 있는 거고, 가지면은 내가 갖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내가 뭐냐? 등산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갖춰야 될 그런 걸 다 가지면은, 아, 저 사람 진짜 어? 산 사람 같다. 산에 가는 사람 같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산에서 가는 사람은 산에 가는데 필요한 것을 다 갖추어야 그 사람이 산에 가는 사람 같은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죠? 에레베스트인가? 에베레스트죠. 에베. 나 자꾸 그 엘리베이터하고 자꾸 착각이 돼가지고 에베레스트죠. 네. 우리가 에베레스트 내가 예를 들면은 한 칠천 미터, 육천 미터짜리 한번 산에 올라가 보겠다면은 그거는 갖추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아, 저 사람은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사람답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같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의불비하, 군자는 주의불비하고 어, 예를 들면은 소인은 비불준이라. 그럼 군자는 주의불비할 때 주가 뭐예요?
두루다.
어, 두루. 예, 맞아요. 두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는 뭐예요? 불비. 비.
비교하다, 차이 둔다.
차이를 둔다, 비교하다. 어, 요 비가 뭐냐면 이게 이제 그 같은 거예요. 같은 것끼리 모아놓은 거예요. 같은 게 범주가 같아야 요걸 비교할 수가 있는 거예요. 큰 거 작은 게 생기죠. 어, 예를 들면 이거하고 이건 비교를 못 해요. 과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한다는 것은 같은 것끼리 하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것들끼리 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같은 거거든. 같은 것끼리 한다. 왜 우리말로 하면 끼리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자는 두루하는 거예요. 두루한다. 두루한다는 것은 뭐냐? 저들끼리 하더라도 바깥에 있는 남에 대해서 두루하는 그런 어떤 거의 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키는 거예요. 근데 소인은 뭐냐면 저들끼리만 한다. 그 다음에 소인은 저들끼리만 하지 두루하지 아니한다. 그럼 두루가 뭐냐? 두루라는 것은 여기에 저들끼리가 있는데 저들의 밖에 있는 요게 이제 우리예요. 요 우리의 밖에 있는 요게 남이에요. 군자는 우리와 함께 하되 우리 밖에 있는 남까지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게 두루하는 거예요. 음. 소인은 뭐냐면은 요 우리끼리, 그 끼리끼리 하는 거예요. 지들만 하고 바깥의 사람들, 바깥에 남아, 남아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다. 군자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예를 들면 이런 글을 읽어도 우리 말을 제대로 모르면은 그만 대충 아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중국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보다는 이걸 훨씬 더 예를 들면 좀 또렷이 알겠죠. 그러나 한국 사람은 이거 뭐 어, 그것을 정확하게 새겼을 때만 우리가 뜻을 잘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우리, 우리끼리는 뭘 해야 되겠어요? 이게 바로 고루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우리끼리잖아요. 바깥에 있는 사람은 또 우리 밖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여기서 뭔가를 할 때 항상 고루해야 된다. 고루고루. 뭐 함께 한다는 사람들끼리도 말이지, 지들이 고루하지 않고 막 차별하거나 뭐 하거나 안 된다. 이 안에 내 집단, 우리라는 이 집단에 대해서는 고루의 원칙이에요. 이게 예를 들면 고루의 원칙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밖에 있는 남에 대해서 이게 바로 두루의 원칙이에요. 이게 공자가 생각한 고루와 두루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뭘 하든지 간에 내가 함께하는, 바로 함께하는 그 사람들과는 고루해야 되고, 그러나 그 밖에 있는 나머지 사람들에 대해서는 두루해야 된다 말이에요. 두루할 때 두루는 뭐냐? 이게 둘레란 뜻이에요. 둘레. 뭔가가 있으면 항상 그 바깥에 둘러싸고 있는 거 있단 말이죠. 그 둘러싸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는 게 두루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그 논어에서 한꺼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나오고 또 저기 하나 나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자가 군자와 소인을 직접적으로 비교해서 이런 식으로 비교한 건 별로 없어요. 이게 이제 대표적인 두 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조선시대 때도 이거를 우리 말로서 제대로 이렇게 푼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냥 그만 뭐, 아, 대충 뭐, 아, 이렇게 이렇게 막 그런가 보다 이렇게. 근데 이제 그렇게 예를 들면은 이 글을 읽었을 때는, 어, 그러니까 남한테 나는 그걸 읽었다, 나는 그걸 안다는 것을 이렇게 뭐 이렇게 유세를 떨거나 하는 데는 뭐 쓸모가 있겠지만은 그것을 잣대로 삼아서 자기가 뭔가를 제대로 할 때는 그런 잣대가 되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요런 거를 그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죠. 어, 우리가 그러니까 뭐 논을 읽어야 된다, 뭐 읽어야 된다 하는데 정말 글을 읽기 위해서, 그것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는 바탕이 되는 한국말, 그걸 우리가 풀어내는 말이 무언지를 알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 볼 수가 있는 거죠.